어우 야, S22 똥총이라 불리는 샷건.
Sector Alpha is ours.
하지만 뭔가 퉁퉁퉁 느낌이 좋고요.
We are engaging at Bravo 1.
스펙만큼은 분명히 좋은 총이라서 장점이 있습니다. 안 좋은 건 장전이죠. 장전 속도가 이렇게 장전 캔슬도 안 되기 때문에 팁이 있으면 이겁니다.
We have majority control of the sectors.
쏘고 장전할 때 T 눌러서 바로 쏘기, 이런 식으로. 장전 T 누르면 바로 풀리죠. T 누르면 풀리기 때문에 플러스를 띄워서 장전 풀어버리고 쏘는 거.
Enemy has secured Charlie 2.
그런 장전 캔슬 연습을 좀 하면은 좋긴 좋은데 12의 모터가 너무 좋아요. 12의 모터가 너무 개사기라서 S22는 좀 픽이 안 되는 편이죠. S22가 안 좋은 게 아닙니다. 12의 모터가 너무 양심이 없는 거예요. 12의 모터가 양심이 없는 거예요. 쓰리수 컷. 진짜 퐁퐁이 악랄하다. 이 조합이 그렇죠. 각 틀었죠? 빼주고. 자인도 좋은 게 샷건의 부족한 사거리 같은 거를 이런 자인의 퐁퐁이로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잖아요. 이게 진짜 편해요. 이게 진짜 좋아. GO7이라는 괜찮은 보조무기도 있고 퐁퐁이도 있고. 하지만 S22는 사이가라는 12M 오토라는 개사기가 있어서 좀 픽이 안 좋다.
Hostiles are trying to seize one of our objectives. Let's hear it.
장전 캔슬 연습 좀 하면은 쓸만하긴 하지만 확실히 B 플러스란 말을 하게 돼요.
Yo Cats took objectives fast. Now they have to hold them.
근데 S22 정도면은 어느 정도 그 킹론상을 써볼만 하죠. 12M 오토에 비해서 한방컷이 훨씬 길기 때문에
The enemy just pushed us off Charlie 2.
이 총은 한방컷 잘 나요.
Charlie 2 has been taken by hostiles. Sector Charlie was just conquered by the enemy.
이런 웬만한 거리는 한 두세 방으로 녹일 수 있고, 탄 관리는 알아서 잘 하세요. 나도 이건 모르겠어. 탄 관리는 알아서 잘 딱. 아 진짜 감질나네 이거.
Our forces have taken more sectors than the enemy.
<laughs>
This is how we defeat them. They've got Sector Delta. Our forces are advancing to take Charlie 2. Charlie 1 secure.
Exit this is blocked.
이렇게 실내에서 싸울 때는 역시 이점이 있습니다. 캔슬하고 쏘고 이런 느낌으로 피 채우면서 잡아주고 올라가.
Charlie. We have secured most of the sectors.
진짜 특수능력하고 총기 성능을 200% 써야 된다. 안 그러면 미래가 없네. 그죠? 여기 체크해주고 탱크 있죠? 이 오른쪽 복도에 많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뒤치기 체크해주고 바뀌어보고 오른쪽 이쪽에 다수 있죠? 권총 바꿔서 보고 잡 침착하게 들어가서 요즘 진짜 머리 겁나 굴려야 됩니다. 실수하면 뒤지는 거예요. 솔직히 벌써부터 CBM 오토가 그리워지면은 영상에 좋아요 한번. 와 씨.
Our forces have lost Charlie 1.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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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S21을 쓰는 이유가 이번에 펌샷이 잠수함 buff를 먹었어요. 펌샷이 장전 중에도 장전 cancel하고 쏘는 거 있죠?
Charlie 1.
가능하게 바뀌었는데 S22는 아까 아쉽게도 장전 cancel 안 됩니다. 똑같더라고요. 혹시 했거든. 그래서 그 아쉬움에 S21 쓰고 있습니다. 물론 펌샷이 장전 cancel 가능해졌지만 여전히 개똥이에요. 장전 cancel은 가능한데 여전히 제일 안 좋은 샷건 느낌이라서 차라리 S21을 쓰겠다 생각됩니다. 그리고 S21은 총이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이건 총은 좋아. 총은 좋은데 장전이 안 좋아.
They just forced us off Charlie 2. Our troops have seized
총은 좋은데 장전이 안 좋다. 와.
Our forces just conquered Sector Charlie.
어? 깜짝아. 똑. 이거 테이저가 은근히 찰지단 말이야.
패스포 뭔가 했잖아. 와, 지지.
An objective is no longer secure.
솔직히 그 생각은 드네요. 이건 자인이 좋은 걸까요? S22가 좋은 걸까요, 여러분들? 이건 자인이 좋은 걸까? S22가. 아! <laughs> 이런. S22 쓸만한가? B 플러스? 솔직히 얘는 B 플러스죠. 절대 A라고만 못하겠고요. 솔직히 성능 잠재력도 11 모터가 높다고 느낍니다. 한방컷이 좀 더 멀리 나올 수 있다는 이점이 있지만 그거는 좀 약간 입배필 느낌도 있고. 찰리에서 안 나간다고요? 몇 발 더 크게 타죠. 그나마 10의 모터는 갈아버리는 식으로 30, 40m까지는 커버하잖아요. 근데 얘는 30m 정도가 되면은 모든 탄을 부어야 돼요. 모든 탄을 붓고 나면은 손가락 빨기 때문에 더더욱 그래서 못 나가죠. 안 나가는 게 아닙니다. 못 나가는 거예요. 나가면 고생이야 얘는. 데미지는 보이죠? 체력 60이었는데 두 방컷 나왔잖아요. 확실히 데미지 부분에서는 더 우월합니다. 아! 미안해. 내가 아군 데려갔네. 뭐 그건 인정합시다. 솔직히 찰지죠. 12의 모드처럼 뭔가 역겹게 쓴 느낌이 아니고 퉁퉁퉁퉁 찰진 S22의 격발 사운드 듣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12M은 그렇잖아. 뭔가 역겨워, 역한 느낌이야. 역겨움을 퐁퐁이로 보충하고 있네요. 저는 지금. 물론 자인처럼 부족한 성능을 보충해줄 역겨운 OP 스페셜리스트가 필수다. 그게 아니면은 나도 못 쓰겠더라. 자, 부족한 샷건의 교정거리를 퐁퐁퐁으로 커버할 수 있다. 이게 적절한 조합인 거죠. 채우고 있죠 이거? 샷건이야. 아! 이런 40m 만나면은 뒤지는 겁니다. 30m까지는 발악하는데요. 40m부터는 조졌네. 이거 완전 나가리인데. 그러면서 죽으시면 돼요. 그러면서 죽으면 된다. 마무리예요.
12의 모터와 S22 성능상 당연히 12의 모터가 좋습니다. S22는 정말 눈물나게 굴러야 돼요. 눈물나게 구르면서 효과적인 플레이를 해야지 겨우겨우 비빌 수 있다. 하지만 매력이 있고 재미도 있고 성능도 그럭저럭 있다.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도 B 플러스예요. A급은 아니야. B 플러스.